세계 각국에서 정보 유출 우려로 인해 중국의 동영상 공유 플랫폼 틱톡 퇴출이 확산되는 가운데 백악관도 연방기관들에게 삼십 일 내 틱톡을 삭제하라는 지침을 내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선을 두고 마리안 윌리엄슨이 민주당 내에선 첫 번째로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반면 공화당 내에선 다수의 예비 후보자가 출마를 시사해 과열 조짐이 나타나는 등 상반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빅테크 기업들의 대규모 해고가 이어지면서 전문직 비자를 가진 한인을 포함해 외국인 노동자들이 추방 위험에 내몰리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내 주택가격이 육 개월 연속 하락세를 이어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높은 주택담보대출 금리로 당분간 주택시장은 약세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인공지능 챗봇의 무대가 검색 엔진을 넘어 페이스북 등 에스엔에스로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태국 방콕에서 마약왕으로 불리던 이십 대 남성이 수사망을 피하기 위해 한국 남성의 모습으로 수차례 성형수술을 받았다가 끝내 덜미를 붙잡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이창원입니다. 세계 각국이 정보 유출 우려에 중국의 동영상 공유 플랫폼 틱톡 사용을 잇따라 금지한 가운데 백악관도 연방기관들에게 정부 기관의 장비와 시스템에서 삼십 일 내 틱톡을 삭제하라는 지침을 내렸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 강정민 기자가 전합니다.
백악관 예산관리국은 미국의 데이터를 안전하게 유지하는 것을 목적으로 모든 정부 기관의 장비와 시스템에서 삼십 일 내에 틱톡을 삭제할 것을 요구했다고 에이피통신 등이 보도했습니다. 백악관 예산관리국은 틱톡 금지는 국가 안보, 법 집행 또는 보안 연구 활동에 지장을 주지 않을 것이라며 정부기관 적용에 대한 예외는 인정하지 않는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이 지침은 디지털 인프라를 보호하고 미 국민의 보안과 사생활을 보호하기 위한 행정부 약속의 일부라고 밝혔습니다.
연방정보보안 보안 책임자인 크리스 드루샤는 바이든 행정부는 미국의 디지털 인프라를 방어하고 적국들의 미국 데이터 접근을 억제하는 데 많은 투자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의회는 지난해 십이월 연방기관 직원들이 정부 소유의 기기에서 틱톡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브룩 오버에터 틱톡 대변인은 성명에서 지난 십이월 미 연방정부 기기에서의 틱톡 금지가 신중한 검토 없이 미 의회를 통과했고 이는 다른 국가들에게 청사진이 되고 있다며 틱톡 금지는 정치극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미국, 유럽연합에 이어 캐나다 연방정부도 공무원들에게 오늘부터 캐나다 정부에 등록된 모든 기기에서 틱톡 사용을 금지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또 일본도 이미 정부 공용 스마트폰에서 틱톡 사용을 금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앞서 이유 집행위원회도 지난 이십삼 일 사이버 공격에 악용될 수 있는 사이버 보안 위협 및 행위로부터 보호하고자 집행위에 등록된 휴대용 기기를 대상으로 틱톡 사용을 금지한다고 밝혔습니다. KBTV News 강정민입니다.
내년 대선을 앞두고 민주당에서도 차기 미국 대통령 선거에 도전하는 첫 번째 주자가 나왔습니다. 사 년 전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에서 탈락한 메리언 윌리엄슨이 출사표를 던졌는데요. 그는 세계적인 자기계발서 작가이자 백신 무용론자로 알려졌습니다. 이렇게 민주당에선 단 한 명의 공식 예비 후보자가 나온 반면 공화당에선 다수의 예비 후보자가 출마를 시사해 과열 조짐이 나타나는 등 상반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김은지 기자가 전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선을 앞두고 세계적인 자기계발서 작가이자 안티백서로 알려진 마리안 윌리엄슨이 대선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윌리엄슨은 지난 이십사 일 자신의 지지자들에게 보낸 이메일을 통해 화제에 오르려고 나 자신을 내던지는 게 아니다. 우리 역사의 비정상적인 한 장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열기 위해 대통령직에 도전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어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로 되돌리겠다며 영혼 없는 경제적 가치를 인도주의적 가치로 대체하는 시대를 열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십 년 동안 수천 명의 트라우마를 접했다. 지금 미국을 치료하는데 무엇이 필요한지 잘 알고 있다고 자부했습니다. 조바이든 대통령은 아직 재선 도전을 공식 표명하지 않아 윌리엄슨이 민주당 내 첫 출마 선언자가 됐습니다. 윌리엄슨은 사 년 전 민주당 대선 경선에 참여한 스물다섯 명의 경선 후보자 중 한 명이었으나 열두 달 동안 이어진 여론조사에서 평균 한 자릿수 지지율을 기록하며 이천이십 년 일월 중도 하차했습니다. 당시 윌리엄스는 외국과의 분쟁에서 비군사적 해결책을 찾고 백인 우월주의 등 극단주의를 근절하기 위해 연방평화부를 만들자고 제안했습니다. 또 흑인 노예제도에 대한 금전 배상을 지지하며 경선 토론에서 이를 재정 지원이 아닌 채무 이행으로 불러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세계적인 작가답게 윌리엄슨은 미국인의 영적 교사로 불리며 정신수양 분야 베스트셀러 작가로 활발하게 활동했습니다. 기적으로 이끄는 나이, 사랑으로 돌아가기 등을 집필했으며 유명 방송인 오프라 윈프리의 정신적 지주로도 유명하고 앞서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후천성 면역결핍증, 에이즈 환자를 지원하는 생활센터를 건립하고 중증 질환자들을 상대로 무료 급식소도 운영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다만 현대의학에 대해 비과학적인 발언을 자주 해 논란을 야기했습니다. 윌리엄스는 이천십구 년 전후 자신의 저서와 인터뷰 등을 통해 우울증을 사기라고 규정하고 항우울증 약물이 과잉 처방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홍역과 소아마비 등에 대한 예방접종을 의무화한 조치에 대해서도 제약회사가 배후에 있다는 취지의 음모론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한편 미 공화당 내에선 잠룡들이 본격적인 몸풀기에 들어갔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과 니키 헤일리 전 주 유엔 미국 대사, 바이오 기업 로이반트 사이언스를 창업한 인도계 이민자 이 세인 비벡 라마스와미가 대선 출마를 공식 선언한 데 이어 마이크 펜스 전 부통령도 대선 출마를 시사하고 론 디샌티스 플로리다 주지사가 신간을 출간하면서 당내 대선 구도가 한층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잇단 출사표가 이어지며 경선 과열 조짐까지 보이자 공화당 지도부에선 사전에 경선 결과에 승복하겠다는 원팀 서약을 받겠다는 발언도 나왔습니다. 경선 불판이 달궈지고 있는 공화당과 달리 민주당은 바이든 대통령의 재선 도전 선언이 나오지 않으면서 비교적 잠잠한 모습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출마 선언이 늦어지자 고령이기에 출마를 포기하는 것일 수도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지만 지난 이십칠 일 질 바이든 여사는 에이피통신 기자에게 바이든 대통령이 가까운 시일 내에 대선 출마를 공식 발표할 것이라며 이를 일축했습니다. 지금까지 민주당 대선 경선 주자는 마리안 윌리엄슨 한 명에 불과하며 이는 민주당 경선 경기장엔 아직 바이든 대통령에 대항할 만한 중량감 있는 후보는 나타나지 않은 것으로 풀이됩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빅테크 기업들의 대규모 해고가 이어지면서 전문직 비자를 가진 한인을 포함해 외국인 노동자들이 추방 위험에 내몰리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민주당 등은 이들이 직장을 잃은 후 체류 기간을 육십 일에서 백이십 일로 늘려달라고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보도에 전상희 기자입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구글과 메타, 아마존 등 빅테크 기업에서 수천 명씩 해고되는 등 아이티 업계 전체에서 구조 조정이 진행되면서 에이치원비를 가진 외국인 노동자도 다수 해고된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에이치원비 비자 노동자들은 취업 기간에만 미국에 머물 수 있으며 실직한 경우 육십 일 안에 새 일자리를 찾지 못하면 추방됩니다. 빅테크에서 해고된 이민 노동자들은 추방을 면하려고 새 직장을 구하고 있지만 아이티 업계에서 일시에 대규모 해고가 이루어져 재취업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전문직 취업 비자를 둘러싼 이런 혼란에 대해 일부 민주당 의원들과 사회단체는 국토안보부와 이민국의 에이치원비 비자 소지자가 직장을 잃을 경우 미국에 머물 수 있는 기간을 육십 일에서 백이십 일로 늘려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르자두 이민국장은 애나 애슈 하원 의원에게 보낸 서한에서 유예기간 연장에는 제도 개정이 필요하다며 해고된 이민 노동자들은 대신 관광비자 같은 다른 비자를 신청해 시간을 벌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실리콘밸리가 지역구인 애슈 의원은 그러나 자두국장의 서한은 해고된 전문 기술직 이민 노동자들이 직면한 문제에 전혀 답을 주지 못하고 있다며 지금은 긴급 상황이고 그들에게는 시간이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국토안보부의 이천십구 년 통계에 따르면 미국 내 에이치원비 비자 소지자는 모두 육십만 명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이민 관련 단체 등이 국가별 영주권 신청자 제한을 없애라고 요구하고 있고 의회도 수년간 국가별 영주권 신청자 수를 늘리거나 상한선을 없애려 시도했지만 구체적인 방안에 대한 이견으로 실패했다고 전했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미국 내 주택 가격이 육 개월 연속 하락세를 이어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높은 주택담보대출 금리로 인해 주택시장은 당분간 약세 흐름을 이어갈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강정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작년 하반기 내내 집값이 내리막세를 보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에스앤피 다우존스 인덱스는 작년 십이월 에스앤피 코어로지 케이스 실러 주택가격 지수가 전월보다 영 점 팔 퍼센트 하락했다고 오늘 발표했습니다. 미국 내 주요 도시들의 평균 집값 추세를 측정하는 이 지수는 지난해 유월 정점을 찍은 뒤 육 개월 연속 하락세를 이어왔으며 육 개월간 하락폭은 이 점 칠 퍼센트에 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년 동월 대비로는 여전히 오른 가격이지만 그 속도는 급격히 둔화되고 있습니다. 십이월 미국의 평균 집값은 일 년 전 대비 오 점 팔 퍼센트 오른 것으로 집계됐으며 십일월 전년 대비 칠 점 육 퍼센트 상승을 기록했던 것에 비해 집값 오름폭이 둔화됐습니다. 지난해 연간 오 점 팔 퍼센트의 집값 상승률은 통계 작성이 시작된 이후 삼십오 년간 열다섯 번째로 높은 수준이지만 역대 최대였던 이천이십일 년 십팔 점 구 퍼센트보다는 크게 낮아진 결과입니다. 마이애미가 십육 퍼센트, 템파 십사 퍼센트 등 동남부 도시들의 집값이 여전히 큰 폭으로 오름세를 보인 반면에 샌프란시스코 마이너스 사 점 이 퍼센트, 시애틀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 등 서부 대도시들은 일 년 전 대비 하락세를 기록 중입니다.
지난해 주택시장을 억누른 금리 부담이 새해 들어 다소 진정 기미를 보이고 있지만 주택시장 반등은 쉽지 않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전보다 더 높은 금리 전망이 나오면서 주택담보대출이 계속 집값 상승에 발목을 잡을 것이라며 경기 침체 가능성 등 도전적인 거시경제 환경을 고려할 때 집값은 당분간 계속 약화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KBTV News 강정민입니다.
최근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챗봇의 무대가 검색 엔진을 넘어 페이스북을 비롯한 에스엔에스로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에 이어 메타와 스냅이 에이아이 경쟁에 참전을 선언했습니다. 계속해서 강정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씨엔비씨에 따르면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의 모회사인 메타의 마크 저커버그 최고 경영자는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회사 내부에 생성형 에이아이에 초점을 맞춘 새로운 조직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크리스 콕스 최고 제품 책임자가 이 조직을 이끌게 되며 메타 전반에 걸쳐 여러 팀을 통합할 것이고 메타 제품에서 사용될 창의적이고 표현적인 도구를 구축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저커버그는 장기적이고 다양한 방식으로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에이아이 인격체를 개발하는 것으로 메타가 운영하는 에스엔에스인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왓츠앱에 대화형 에이아이를 탑재해 이용자와 실시간으로 대화를 나눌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지난주 메타는 자사의 새로운 에이아이 기반 초거대 언어 모델 라마를 선보인다는 계획도 발표했습니다. 또 인스타그램에 올라오는 사진과 영상에 적용하는 필터에도 에이아이 기술을 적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날에는 소셜미디어 스냅챗을 운영하는 스냅이 오픈 에이아이의 챗 지피티 최신 버전에 기반한 마이 에이아이 출시를 발표했습니다. 스냅에 따르면 마이 에이아이는 사용자에게 주말 계획, 요리법 등을 추천할 수 있으며 현재는 유료 사용자에게만 제공하지만 향후 모든 사용자로 사용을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미국 에이아이 연구기업 오픈 에이아이의 챗 지피티가 흥행하면서 생성 에이아이 경쟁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앞서 마이크로소프트의 에이아이 챗봇 빙에 이어 구글은 자체 에이아이를 장착한 바드 출시를 예고했고 중국 최대 검색 엔진 바이두도 챗봇 어니봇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한국에선 네이버가 하이퍼클로바 X를 칠월 중 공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KBTV News 강정민입니다.
글로벌 화제 소식을 보겠습니다. 태국 방콕에서 마약 거래를 주도하던 이십 대 남성이 성형수술을 받으며 한국식으로 개명해 경찰의 수사망을 지속해서 피했지만 끝내는 체포됐습니다. 김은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현지 시간 이십육 일 태국 현지 매체인 더 타이거 등에 따르면 지난해 십이월 태국 방콕 경찰은 방콕 방나지구의 한 고급 아파트에서 이십오 세 정지민 씨를 체포했습니다. 현지 경찰이 들이닥쳤을 때 그는 자신이 한국인이라면서 한국 이름을 댔습니다. 생김새 또한 기존의 몽타주와 많이 달랐습니다. 경찰은 당황했지만 곧 그가 태국에서 마약왕으로 불리던 사라헷 사왕쟁임을 확인했습니다. 사왕쟁은 인터넷 다크웹을 통해 항정신성 약물의 일종인 엑스터시를 주문해놓고 이를 방콕에서 판매한 혐의를 받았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태국 세관은 사왕쟁이 유럽에서 주문한 메틸렌디옥시 메시암페타민 이천오백칠십오 그램과 엑스터시 알약 이백구십 정을 발견했고 현지 검찰이 증거를 수집해 체포영장을 발부받았지만 용의자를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이에 검찰은 함정 수사를 통해 사왕쟁에게 접근했고 그의 거주지를 찾아냈습니다. 사왕쟁은 동일 전과로 세 번이나 체포된 이력이 있었지만 구금에서 풀려난 그는 수사망을 피하려고 수년에 걸쳐 대대적인 성형수술을 받고 한국식 이름으로 개명한 것이 밝혀졌습니다. 당시 그의 체포에 동원됐던 한 경찰은 본래 얼굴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았다며 잘생긴 한국 남자로 변신해 있어 충격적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사왕쟁은 방콕에 마약을 퍼뜨린 숙주이며 이제 겨우 스물다섯 살 나이에 유럽에서 엑스터시를 대량으로 수입하는 마약왕이라고 전하고 조사를 계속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KBTV News 김은지입니다.
한국 국회는 본회의에서 외교부 산하에 재외동포청을 신설하는 내용을 담은 정부 조직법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재외동포청의 출범은 빠르면 유월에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칠백삼십이만 해외 한인들을 지원하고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재외동포 정책을 수립하기 위해 신설되는 재외동포청은 외교부의 재외동포 정책 기능과 재외동포재단의 사업 기능을 이관받게 됩니다. 재외동포청은 영사, 법무, 병무 업무를 함께 처리하고 재외동포, 단체 교류 협력, 네트워크 활성화, 차세대 동포 교육, 문화 홍보 관련 사업도 담당하게 됩니다. 재외동포청 청장은 차관급으로 정해졌습니다. 뉴저지주 해켄색 소재 버겐카운티 법원은 팰리세이즈 파크타운에서 최근 타운 민주당 정당위원회와 시의회가 각각 선출한 민석준 시의원과 앤디민 시의원의 자격 여부에 대한 유권 해석 소송에서 민석준 시의원이 적법한 절차를 거쳐 선출됐기에 시의원 자격이 있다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팰리세이즈팍 민주당 정당위원회는 지난달 폴 김 시장의 당선으로 인한 시의회 빈자리가 지속되는 상황에서 시의회가 앤디민 전 시의원을 후속 시의원으로 선출하자 곧바로 뉴저지주가 규정한 시의회 선거 규정에 따라 민석준 시의원을 선출한 바 있습니다. 민석준 시의원은 이날 법원의 적법 판결을 받음으로써 올해 말까지 폴 김 시장이 떠난 시의원 빈자리를 지키게 됐습니다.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는 그랜드센트럴 매디슨역에서 롱아일랜드 레일로드 열차 운행 서비스를 전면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퀸즈 베이사이드, 우드사이드, 롱아일랜드 등에서 가고자 하는 맨하탄 지역에 따라 펜스테이션이나 그랜드센트럴 매디슨 역행 열차를 골라 탑승할 수 있게 됐습니다. 엠티에이는 그랜드센트럴 매디슨역을 오픈하면서 이미 운행 중인 약 육백육십 대의 롱아일랜드 레일로드 열차 외에 삼백 대를 추가했습니다. 이에 따라 총 구백삼십육 대의 롱아일랜드 레일로드 열차가 운행하게 됐고 약 십육만 명의 승객이 그랜드센트럴 매디슨역을 이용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는 롱아일랜드 레일로드가 맨하탄에서는 펜스테이션 역으로만 운행했지만 그랜드센트럴 매디슨 역으로도 가게 되면서 맨하탄 동쪽 지역으로 출퇴근하는 이들이 약 삼십 분에서 사십 분가량을 절약할 수 있게 됐습니다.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는 교통혼잡료 시행 시기를 당초 예정했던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에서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로 연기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뉴욕주의회에서 통과된 맨하탄 교통혼잡료 시행 법안은 극심한 교통체증과 대기 오염을 막기 위해 맨하탄 육십 스트리트 남쪽 지역으로 진입하는 운전자들에게 최대 이십삼 달러의 통행료를 부과하는 내용을 골자로 합니다. 당초 이천이십일 년부터 새 통행료를 부과할 계획이었지만 연방정부 환경영향평가가 지연되고 뉴저지 등 뉴욕시 인접지역 주민 정치인들의 반대가 거세 일정이 계속 미뤄지고 있습니다. 환경평가 보고서에는 오 달러에서 이십삼 달러에 달하는 교통 혼잡료 도입 시 맨하탄 교통량을 십오에서 십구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을 것이라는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KBTV News 나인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